요즘 따라 유난히 몸이 무겁고 피로가 쉽게 쌓이진 않나요? 식단도 조절해보고 운동도 하는데 이상하게 얼굴이 자주 붓고 손발이 차고 혈압도 오르곤 합니다. 이게 단순히 나이 탓 혹은 체중 문제일까요? 사실 진짜 원인은 혈관 속 노폐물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놀랍게도 아침에 레몬물 한 잔으로 이걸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한 잔이 만들어내는 변화를 알려드릴게요. 왜 혈관 청소가 필요할까요? 우리 몸의 혈관은 매일 영양분과 산소를 실어 나르는 통로죠. 그런데 나이가 들거나 스트레스, 식습관이 나빠지면 혈관 안쪽 벽이 점점 거칠어지고 지방이나 당, 노폐물이 들러붙어요. 결국 피가 제대로 흐르지 못하면 피로는 쌓이고 뱃살이 붓고 혈압이 오르고 얼굴이 자주 붓는 일이 반복됩니다. 레몬물의 놀라운 역할을 알아볼까요? 레몬에는 비타민씨, 구연산, 펙틴 같은 성분이 풍부한데요. 이게 바로 혈관을 맑게 하고 노폐물을 배출시키는 천연 세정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에 레몬즙을 섞어 마시면 밤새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자연스럽게 씻어내고 혈액순환을 도와 하루를 가볍게 시작할 수 있어요. 단 일주일이면 이런 변화가 찾아옵니다. 첫째, 피로가 줄고 아침이 가벼워져요. 혈류가 좋아지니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몸이 덜 무겁습니다. 둘째, 얼굴 붓기와 손발 냉증이 줄어요. 혈관이 유연해지면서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셋째로 뱃살이 덜 붙어요. 당과 지방의 대사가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 넷째, 피부가 맑아져요. 노폐물이 줄어들면 얼굴빛이 자연스럽게 밝아집니다. 다섯째, 변비와 속 더부룩함이 개선돼요. 레몬의 펙틴 성분이 장운동을 도와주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마시는 법 알려드립니다. 레몬 반 개 또는 사분의 일 조각의 즙을 미지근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섞어 드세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피하세요. 공복에 마시고 이십 분 정도 후에 식사하시면 가장 좋아요. 치아 보호를 위해 마신 뒤 물로 한번 헹궈주는 거 잊지 마세요. 역시 치아 보호를 위해 빨대를 꽂아 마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분은 주의하세요. 위가 약하거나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은 산성 때문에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그럴 땐 레몬 양을 줄이거나 식후에 마셔보세요. 또 만성질환이나 약을 드시는 분은 의사 상담 후 시작하는 게 좋아요. 레몬물 한 잔은 별거 아닌 습관처럼 보이지만 매일 꾸준히 마시면 혈관이 맑아지고 몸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약보다 음식이 낫다는 말 정말 맞는 말이에요. 오늘 아침 따뜻한 레몬물 한 잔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해보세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의 레몬물 습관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